할렐루야. 우리 최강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최강초등부의 사 학년 삼 반 담임을 맡고 있는 정현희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디모데 프로젝트 시즌 원 큐티 프렌즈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전도사님께서 주일에 공지했던 것처럼 큐티 프렌즈는 매일 오전 여섯 시에 유튜브 최요셉 전도사님의 동행 채널을 통해 업로드됩니다. 그럼 기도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먼저 오늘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의 은혜를 기억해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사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이에요. 개역개정으로 읽어볼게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아멘. 이번에는 쉬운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여호와 하나님의 궤가 있는 강 한가운데로 가서 큰 돌 한 개씩을 찾으시오. 이스라엘 각 지파마다 돌 한 개씩을 찾아내야 하오. 그리고 그 돌을 어깨 위에 메고 나르시오. 그 돌은 여러분에게 기념이 될 것이오. 먼 훗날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에게 이 돌들은 왜 여기에 있지요? 하고 물으면 여러분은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흐르는 요단강 물이 멈추었다고 자녀들에게 말해주시오. 이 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일을 영원토록 기억시켜 줄 것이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수아가 시키는 대로 요단강 가운데서 돌 열두 개를 날라왔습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각각 한 개씩의 돌을 맡아 자기들 진 가운데 두었습니다. 아멘. 친구들, 친구들은 옆에 사진과 같은 기념비를 본 적이 있나요? 사진에 나오는 기념비는 양화진에 세운 하디 선교사 기념비예요. 하디 선교사님께서 우리나라에 오셔서 선교하신 것을 기억하고 역사의 뜻을 기리고자 세운 것이에요. 이처럼 기념비는 오래도록 기념하면서 후대에 전할 만한 사실이나 인물 또는 그 업적을 잊지 않고 마음에 간직하기 위해 세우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기념비를 세우는 모습들이 나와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해서 요단강에서 큰 돌 한 개씩을 가지고 오라고 명령했어요. 그래서 한 기념비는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 안에 세워졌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강을 건너는 동안 제사장들이 서 있던 곳에 세워졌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강물을 멈추신 것을 기념하고 백성이 이 일을 영원히 기억해 자손에게도 가르치며 계속 감사하기를 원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에서 돌을 가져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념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들에게 일하셨던 역사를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기억하길 바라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넜듯이 하나님께서 죄인이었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을 통해 죄와 사망에서 영생으로 건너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일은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날마다 기록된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은혜를 기념하고 감사하며 그것들을 이웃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과 친구들에게 담대하게 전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관찰 퀴즈를 풀어볼 시간이에요. 일 번 여호수아는 강을 건넌 백성에게 어떤 명령을 했나요? 큐티책의 그림 속 빈칸을 채워보세요.
쉬운 성경 오 절 말씀을 보면 답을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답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의 궤가 있는 강 한가운데로 가서 큰 돌 한 개씩을 찾으시오. 이번 문제입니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에 가서 돌을 가지고 오라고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알맞은 내용에 동그라미로 표시해 보세요. 이번 문제 힌트는 쉬운 성경 칠 절에 있어요. 자, 답을 같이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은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 물이 멈추었다고 자녀들에게 말해 주시오. 이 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일을 영원토록 기억시켜 줄 것이오. 이제는 결심 퀴즈 시간이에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을 기념하기 위해 할 일을 적고 실천하기로 해요. 적용을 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예시를 참고해도 좋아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그 순간을 오늘 하루 묵상하면서 글로 적어보려고 해요. 친구들도 적용이 어렵겠지만 오늘 말씀 따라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적고 꼭 실천해 보길 바래요. 자, 그러면 이제 기도로 오늘 큐티 프렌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을 감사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